육십사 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하려면 얘가 성립한대. 자, 그러려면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세요. 자, x, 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그러면 우리 음, 뒤에 주어진 식을 전개했을 때 좌변과 같아야 되겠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항등식에 대한 문제야. 항등식 항상 등호가 성립하도록 등호를 기준으로 양쪽의 모양이 같으면 됐었지? 자, 그러면 얘를 전개해 볼게. 그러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이에이엑스 제곱 이비엑스 씨. 이것이 좌변이 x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빼기 사와 같으면 되겠다. 자, 양쪽에 같은 차수끼리 서로 같아지도록 a는 일. 그 다음 이 차식끼리 또 같아지도록 이 차식은 이 차식과 지금 비교할 건데 이 차식은 얘네들이 합쳐서 봐야 되니까 이 차식 계수가 b 플러스 이에이야. 자, 그러면 삼은 b 플러스 이에이와 같겠다. 그 다음 좌변에는 일 차식이 없으니까 일 차식 앞에 계수가 영이었다 생각하면 여기서 우변에서도 일 차식들을 한번 찾아보자. 얘네 둘이 일 차식이지? 둘을 합치면 c 플러스 이비가 일 차식의 계수이니까 영은 c 플러스 이비와 같으면 되겠지. 상수항도 비교할까? 상수항은 지금 여기 있어. 상수항 마이너스 사와 여기 이씨가 같으면 좋겠지. 그럼 마이너스 사는 이씨다. 자, 여기 주어진 식으로부터 에이비씨를 모두 구할 건데 A는 구해졌고 C도 금방 구할 수 있지. C는, C는 마이너스 이구나. 그럼 C도 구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B만 구하면 되겠어. 첫 번째 식에다가, 아니, 요 두 번째 식에다가 A 자리에 일을 넣어주면 되겠다. A에 일을 넣어주면 B 더하기 이는 삼이니까 B는 일 나오네. B가 일. 그래서 A, B, C 모두 구했어. 육십오 번도 주어진 등식이 있을 때 이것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면, x에 대한 항, 항등식이다. x라는 문자가 어떤 수가 들어와도 항상 등호가 성립하란 얘기야. 자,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얘네들의 형태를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형태들이 보여, 반복적으로. 지금은 얘네들을 다 전개하는 게 더 복잡할 것 같으니까 x값에 어떤 수를 넣더라도 항상 등호가 성립해야 되니까 x자리에다가 적당한 숫자들을 넣어보고 싶어. 대입. 어떤 수를 넣으면 식이 간단해질까 보면 이렇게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요 일 차식들이 영이 되도록 하는 x값들을 넣으면 좋겠지. 얘가 영이 되는 x값은 x가 일일 때야. 얘가 영이 될 때는 x는 이일 때. 얘가 영이 될 때 x값은 삼. 자, 일단 식 세 개를 넣어볼까? 자, x자리에 일을 대입해보면 요 좌변은 일의 세제곱은 요 x자리에 일을 전부 다 넣게 되면 요 부분이 얘가 영이니까 같이 곱해져 있는 요 식 전체가 영이 될 거야. 그래서 영이 돼서 안 써도 되고, 여기도 일을 넣게 되면 영이 돼서 안 써도 되겠지. 여기도 마찬가지. 일을 넣게 되면 얘가 영이 되니까 쓸 필요 없고 d만 남네. 아, 그래서 d는 일이구나. 이를 넣어볼게 이제. 그럼 이를 넣게 되면 이번에는 숫자 이를 x 자리마다 이를 한번 넣는다 생각하자. 이를 넣고 생각하면 이의 세제곱은, 자, 이를 넣으면 이 부분이 영이니까 이쪽이 사라지고, 여기도 이 넣으면 영이 되니까 사라지고, 여기서는 이 빼기 일이 일이니까 c 플러스 d야. 자, 삼도 넣어볼게. 그런데 d가 일이었으니까 이 d자리에다가 일을 넣으면 팔은 c 더하기 일, 그러면 c는 칠. 자, 이제 x에다 삼을 넣어볼게. 삼을 넣으면 삼을 세제곱하면 삼을 세제곱하면 x자리에다 이번에는 삼을 넣을 거니까 삼. 자, 삼을 넣으면 얘가 영이 되니까 여기 이만큼 영. 여기 삼을 넣으면 삼 빼기 일은 이, 삼 빼기 이는 일, 모두 곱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비. 삼 빼기 일은 이니까 더하기 이 씨 더하기 d. 자, 위에서 d랑 c를 모두 구했네. d랑 c 자리에 일과 칠을 넣을게. 얘가 일, c가 칠. 그러면 이십칠은 이 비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일이야. 자, 그럼 이 비는 이십칠 빼기 십오.
십이는 이비니까 b는 육. 자, 지금 b도 구했어. 근데 아직 a를 못 구했지? A. 자, 그런데 음, 그러면 x자리에다가 숫자 아무거나 하나만 더 넣으면 a 값이 구해질 것 같아. 기왕이면 넣기 편하게 영을 넣어볼까, 우리가? 자, x에 영을 넣으면 영을 세제곱하면 여기도 영 넣을게. 자, 영 빼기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곱해지고 a. 그러면 여기서 음수가 세 개니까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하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이 비. 그 다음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씨, 마이너스 일 씨 플러스 D. 이런 식이 나왔지. 근데 A 빼고 나머지 문자들은 모두 구했으니까 대입해 줄게. B에는 육, C는 칠, D는 일이었어. 마이너스 육 에이 더하기 십이 빼기 칠 더하기 일이야. 그러면 육 에이가 넘어올까? 그러면 여기 더해서 오 더하기 육이네. 아, A는 일이구나. A도 구했네. 그래서 A, B, C, D 모두 구했어. 육십육 번 다항식에 대해서 마찬가지 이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a와 b를 더해주세요 했어. 항등식 양변의 모습이 같으라고 했는데 양변의 모습이 같도록 만들어줄 건데 지금 우변은 x에 대한 사 차식이네. 그러면 왼, 좌변도 x에 대한 사 차식이 되기 위해서 지금 요 일 차식, 이 차식 둘이 곱하면 삼 차식이니까 우리 이 삼 차식이니까 에프엑스라는 애는 일 차식이겠구나 하고 알 수 있어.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모양은 일 차식 중에서도 그 일 차식의 계수가 일인 일 차식이겠다. 왜냐하면 우변에 있는 사 차식의 계수가 일이니까 여기 둘이 곱한 삼 차식의 계수 일이고 여기에 에프엑스에 대한 일 차식의 계수도 일이어야 우변과 같겠지. 그리고 뒷부분은 잘 모르겠으니까 이 뒷부분을 다른 문자 누구로 놓을까? 뭐 K라고 놔볼까?
자, 그러면 x 더하기 일과 x제곱 빼기 이와 x 더하기 k라는 식이 곱해져서 얘가 에프엑스를 내가 이렇게 둔 거야. x 네제곱 에이엑스의 제곱 빼기 b와 같아졌으면 좋겠대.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음, 전개를 해서 양변의 계수들을 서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 일단 둘을 먼저 곱해주면 이렇게 생기고, 얘가 x 더하기 k랑 곱해지면 이런 식으로 전개됐고, 우변은 그대로 쓸까? 자, 이제 서로 비교할 거야. 이쪽에 사 차식, 우변에 있는 사 차식과 같아. 그리고 삼 차식, 삼 차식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둘을 합쳐서 써주면 k 플러스 일 x의 세제곱. 우변에는 근데 x에 대한 삼 차식이 없으니까 그 계수가 영이었구나 알 수 있지? 그럼 여기 있는 k 플러스 일이 영이구나. k 플러스 일이 영이란 얘기는 k는 마이너스 일이었구나 하고 알아냈어. 자, 그리고 이 차식도 비교해 볼게. 이 차식은 지금 여기, 여기 둘을 합쳐서 써줄게. 그럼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이 차식의 계수였겠다. 우변의 이 차식의 계수는 a니까, a니까 둘을 비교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우변의 이 차식인 a와 같으면 되겠지. 근데 앞에서 k가 마이너스 일이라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겠다. 그리고 일 차식끼리 또 비교해주게 되면 여기 일 차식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얘네 둘이 일 차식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가 일 차식의 계수이니까 여기 일 차식이 우변에는 없는 걸 봐서는 일 차식의 계수를 영으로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요 마이너스 이 케이 빼기 이가 영이구나. 어, 여기서도 k는 마이너스 일인 거를 구할 수 있어. 그리고 상수항끼리 비교해볼까? 상수항 여기 우변, 좌변에 있는 상수항 마이너스 이 케이가 우변에 있는 상수항 마이너스 b와 같으면 되네. 마이너스 이 케이가 마이너스 b와 같은데 우리 k 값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줄 수 있어. 둘이 곱하면 이는 마이너스 b, 그럼 b는 마이너스 이야. b도 구했네.
자, 그래서 A, B, C 모두 구했어. 아, A와 B를 모두 구했어. 그럼 A와 B를 구한 것을 가지고 둘의 합을 구하세요 했으니까 A와 B를 둘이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오야.